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재한중국동포 대표 방송 KCNTV 한중방송입니다. 지금부터 이 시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뉴스입니다. 서울시가 7월 1일부터 청와대 자율운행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버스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9시 30분부터 12시까지, 13시 30분부터 17시까지 경복궁역, 국립고궁박물관, 청와대, 춘추문, 경복궁 국립민속박물관 등 5개 정류장을 15분 간격으로 정기적 운행하며 요금은 일반 시내버스와 동일한 1,400원입니다. 또 기후동행카드도 사용도 가능합니다. 현재 11석 규모의 중형전기 자율주행버스 2대가 순환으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윤종장 서울시 도시교통실장은 청와대 자율주행버스가 11개월간의 시범운행을 거쳐 안정성과 편리성을 확인하고 서울 대중교통으로서 첫발을 딛는다면서 앞으로도 시민들의 대중교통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자율주행차를 정규 대중교통수단으로 연계하여 발전시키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이 시간 방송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